이게, 자, 헤드를 내 말대로 해보자.
예.
꼭 잡고.
예.
자, 들어. 나. 나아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도 들었지? 퉁.
아.
무게가 나아져야 되지, 무게가.
아, 들고 있네요, 제가.
어.
아. 가까이 쓰고.
이제 자네가 거리를 막 이백팔십, 삼백을 쳐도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
네. 예.
그러니까 그린 주변에 갖다 놔야 되는 거지, 잘. 이게 바로 지박아 뿌리잖아.
예.
그래서 이 복건으로, 이 복, 배가 있잖아.
네.
복건으로 설렁설렁설 이렇게 돌아줘야 편하다고. 복건이 이렇게 돌아줘야, 복건이. 그렇지, 그렇게.
음.
해봐. 끝을 세워서. 지 박으면 안 돼. 다시. 더 봐봐. 이렇게 세우라니까, 이렇게 퍼터처럼.
아, 완전 세, 어.
다, 닿으면 안 돼. 이렇게 세워야 된다고, 이렇게.
음.
어. 짧게 잡고. 복건으로 설렁설렁 돌아봐. 오른손으로 지박아 버리잖아.
아.
다시.
더 빼고.
자, 이 돌아졌지?
네.
돌아가 있어봐, 수도. 이게 돌아, 그냥. 이쪽이. 배가 돌아, 왼쪽 갈비가 돌아. 바로 또 오른손을 때려보잖아. 네가 내 배를 옆구리에 손을 대가 있어봐.
예. 예.
어. 잘 봐봐래. 자네는
아, 예.
공소리가 딱 걸어 지박아 버리는 거지.
네.
그게 아니고, 진짜 익면 그대로 세워서, 뭐지, 이거, 저, 저, 퍼트 하듯이 위에서 탁. 이게 돌아지잖아. 보이나?
예.
다시. 이게 멀리 가는, 절대로 멀리 안 가. 백스윙 좀 충분해서 탁 끊어치고 마는 거지, 이렇게.
음.
다시. 앞에서 한번 봐봐.
예.
자네는
아, 네.
이러면 이십 미터 가보지.
예.
충분히 백스윙 해줘서 여기서 탁. 낮에 끊어쳐주면 헤드 무게가 탁탁 이렇게 낮아야 되는 거지, 헤드 무게가.
음.
그러면 백스핀이 걸려서 절대로 멀리 안 간다고. 멀리 안 가요. 해봐.
음.
이 느낌을 찾아야 된다고. 그래야 그린 주변에서 안 두렵지, 잔디가 없어도.
예.
왼발 조금 뒤로 빼고, 오케이. 지금도 지박아 뿌리잖아. 잡아봐. 자, 내가 칠 테니까 가만히 있어 봐봐래. 돌아. 여기 내려오면서 탕. 딱 끊어줘야 되는 거지, 다시. 내가 칠게, 가만히 있으래.
음. 네.
오른발, 왼발 뒤로 빼지, 좀. 어. 자, 여기서 탕. 나오면 안 돼. 탕.
탕. 타고 쳐왔나?
음, 예.
이렇게 해놓고 탁 치잖아.
예.
그런 느낌이라.
어.
자, 헤드가 내려와서 탕.
아.
끊어 쳐줘야 멀리 안 간다고.
예. 어.
다시. 힘 빼고 헤드 무게로 탕. 봐라.
아, 예. 확실히 다르네, 방금.
어? 어? <laughs> 다시.
확실히 다르네요, 방금. 어.
자. 크게 해서 탕. 집 박아 뿌리잖아. 헤드 무게로 그냥 느껴야 된다. 헤드 무게로.
네, 네.
집 박으면 안 돼. 자, 헤드 무게로. 요렇게.
어.
다시.
다시. 힘 더 빼고.
헤드 무게로. 멀리 안 가잖아, 봐라. 공은 찰싹찰싹 맞는데.
음.
이걸 할 줄 알아야 다른 채도 헤드 무게를 느끼면 칠 수 있다고.
예.
안 가잖아, 봐라.
네. 어.
어서들 오세요. 이 집한 거. 이제 한번 해봐.
네. 어. 여기서? <laughs> 비슷하다. 느낌이 더 다르네.
다시.
<laughs> 예.
이게, 자, 헤드를 내 말대로 해보자. 꼭 잡고.
예.
자, 들어. 나. 놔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예.
그럼 여기서도 들었지? 퉁.
아.
무게가 낮아야 되지, 무게가.
아, 들고 있네요, 제가.
어.
아. 여기서 가면.
에이, 나, 나오잖아.
<laughs> 이거 아닙니까?
다시. 자, 느껴봐봐. 네. 하나, 둘. 멀리 안 가잖아, 봐라, 내가 치면.
네.
다시. 하나, 둘. 집 박지 말고, 쿵, 쿵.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예. 여기서.
비슷한 거지, 이제. 채가 이래 안 나오면 된다고.
아, 나, 예.
어, 해봐. 다시. 여기까지 오면 탕. 이렇게 멈춰, 딱 놔줘야 되지, 헤드가.
딱 나, 아, 예.
헤드가 탁 놔줘야 되지, 다시. 자, 헤드가 놔줘야지. 넘어가면 안 돼. 이래 돼야 되는 거지. 이제 한 개 쳐보자. 되겠다. 헤드가 탁 놔줘야 된다고, 공에. 세우고. 오, 됐어. 사 초.
아,
이제 조금만 더 놓으면 되겠어. 그거를 아직도 못 놓자.
예.
놔줘야 돼.
예, 이게 딱 나와져.
놓고 긁혀야 된다고, 앞으로.
예, 그렇게.
신혜원님도 이거 꼭 해야 돼요. 놔줘야 돼. 그렇지. 아, 됐어.
음. 오히려, 그리고 자꾸 힘이 자꾸 들어갔네. 계속 이게.
손목이 너들너들 해야 된다니까.
네.
뭐라도.
오, 좋아.
아, 이, 다 놔야 되네요, 이게.
어, 멀리 안 가자.
네. 아, 자신감이 생기네요, 이렇게 하면.
어, 그린 주변 십오 미터 안쪽은 이거 한 자루로 다 해결해 버리면 돼.
네. 어, 다시.
우리, 이거 못 놓은 거.
못 놓은 거.
헤드가 나가잖아.
네.
봐봐라. 헤드가 이걸 벗어나면 안 되는 거지. 자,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 자, 앞에서 한번 봐봐. 자, 이 상태에서
네.
벗어났지?
네, 벗어나서.
그러면 멀리 가.
음.
요 앞에 톡톡 떨어져야 되는데. 자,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는 봐라. 백스윙은 충분해져서 난 안 가잖아, 봐라.
아, 예. 아.
이거 무게가 없잖아, 하나도.
예.
다시. 많이 들어도,
네.
어, 이십, 삼십 미터 가듯이 들어도 안 가잖아, 봐라.
네.
근데 이게 앞에 요 십 미터니까 한 오 미터에 늘 짜야 되니까 이렇게 들면 무서워서 못 드는 거지.
나아지겠네. 어. 네. 예.
요만큼, 아이씨, 또 대가리 때리니까 간다.
아, 예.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예.
멀리 갈 것 같아서.
예.
또 너무 적게 들었으니까 멈추면 되는데 내려오잖아.
예. 네.
그래서 배로 복근으로 충분히 돌아줘서 안 가잖아, 봐라.
네.
복근이 돌아져서 탕탕 소리 나도 안 가잖아.
네. 어.
이해가지, 이제?
네.
해봐. 오늘 이거 하나 배우면은 못 돌아.
여기서.
이게 제일 어려워.
예. 제일 어려운데 제일 필요한 거죠, 이게.
제일 필요한 거지. 네. 그렇지. 잘 썼어. 텅.
아, 또, 또 지나가 붙네.
지나갔지?
예.
그러면 백스윙을 좀 더 해봐. 나아지게.
더, 예.
손목에 힘이 풀려야 돼.
이, 이, 이거는 찍어.
못 나아진 거라고, 헤드가.
아, 이거 또.
다시. 자, 헤드가 여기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지. 다운브로로.
음, 네.
자, 헤드가 여기 손이 나와서 똑같나?
다릅니다.
나아지지, 이제.
예.
바로 헤드 안 가잖아.
네.
백스윙 가서 안 가지?
아, 예. 음.
자, 돌아. 백스윙 가서 안 가지?
예.
요 있잖아, 바로.
예.
나아지는 게 느껴지나?
네.
이 헤드를 살짝 열어놓고
아, 예.
착착 달라붙자.
네.
살짝 열어놓고.
살짝 열어놓고.
몸은, 몸도 열리고 헤드도 열리고.
열리고.
오케이. 살짝 열어. 오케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 더
헤드가 더 열어야 공이 똑바로 가지.
여기서.
음. 그래. 바로 퐁 떠가 안 가잖아.
네. 어,
헤드를 더 열어, 과감하게.
더,
그렇지.
아, 엄청 열어야 되네요.
어.
아,
자네 몸이 열리기 때문에 헤드가 열려야 공이 방향이 맞다고.
아, 여기가 열고,
오케이. 바로 안 가잖아, 공이.
예. 그러니까 이걸로 조절을 하는 거네, 이거를 조금 조금씩.
바로 가고. 그렇지. 그러면 이제 방법을 가르쳐 줬으니까 고기 잡는 건 네가 해야 되지.
예. 예. 연습해가지고.
내가 다 잡아가 못 받치잖아.
<laughs>
응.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여는 팔십 대 공이라서 그린 주변에 전부 이것 때문에 다스타가 못 주는 거라고.
예.
십 미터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되는 거야.
네.
그래, 오늘 했는 느낌 자네가 말해보게.
아, 확실히 공이, 공에다가 헤드를 탁 놔줘야 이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제 거리를 딱 가는데, 그거를 지나가 삐니까 너무 많은 거리를 가버리니까 이거를 잘 조절해서 잘 써야 되고, 적지, 예, 열어야 되는 것도 해야 되고, 열어가지고 잘 들어가야 적재적소에, 그러니까 필요한 기술을 잘 들어가야, 예, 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열어야 되는 것도. 그럼 요걸 무조건 해놔야 되는 거야. 알았지?
네, 네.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들도 해서 댓글로 야, 그게 정말 희한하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한번 해보십시오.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